여러분, 지금부터 RWA 코인에 주목을 하셔야 합니다. 현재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에 글로벌 자산 관리를 핵심으로 이 TradFi에서 상당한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데요. 얼마 전에는 이 블랙록이 SEC에 RWA 펀드를 신청을 했고, 이 블랙록뿐만 아니라 JP모건을 포함한 이 주요 금융기관들이 이 토큰화에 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RWA 코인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RWA 코인은요, 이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이 발행된 코인을 의미합니다. 쉽게 말해서 금, 부동산, 미술품, 주식, 채권과 같은 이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가져오는 거죠. 이 RWA 주요 장점은요, 이 부동산, 예술품, 사무, 펀드 등 이 비유동성, 이 전통 자산의 유동성을 크게 증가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이 신속한 정산 및 이 비용을 절감할 수가 있고요. 이 대출 접근성도 향상시키죠. 참고로 주요 RWA 프로젝트는요, 이 사용자에게 이 활성 대출 수익 및 이 채무 불이행과 같은 이 on-chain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는데, 이러한 측면은요, 이 기관 및 기관 투자자가 이 RWA 파트너를 선택할 때 매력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 RWA 시장은요, 2030년까지 이 30조 달러 이 규모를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며, 현재 암호화폐 RWA 시장의 가치는 54억 달러에 불과합니다. 현재 이 저평가되고 있는 만큼 하루빨리 RWA 코인들을 담아 두셔야겠죠. 이 대표적인 이 RWA 코인들은요, 소개해드리자면 체인링크, 아발란체, 폴리메시, 온도파이낸스, 엘리시아, 메이카다오, 하이파이 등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오늘 이 대표적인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이 많은 문의를 주셨었던 체인링크 그리고 이 폴리메시 코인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이 체인링크 현재 보시면요, 이 저점에서부터 꾸준히 이렇게 점진적으로 이 상승 추세를 잘 살려주고 있고요. 일시적으로 이 상단 채널 이 구간에 악성 매물대 물량을 소화 중이라고 보여집니다. 이평선을 보시면요, 이렇게 5일 이평선이 이 데드 크로스가 나와주었지만 이 바로 아래에서 올라오고 있는 이 62평선 이 try 하면서 이 5일 이평선, 22평선, 62평선 이 용축과 동시에 재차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 흐름을 만들어주는 흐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, 즉 이 위치에서는 변곡이 임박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이 단기적인 관점은요, 이 피보나치 기준으로 0.786 구간 이 위치겠죠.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, 이 구간 이탈 마감 시에는요, 이런 식으로 head and shoulder 패턴 출현하면서 추가적인 낙폭이 크게 나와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체인링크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요, 바로 이 0.786 이 구간 기점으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고, 이 고점에서 물려서 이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 역시 이 기점으로 이 낙폭 되돌림이 나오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, 평단을 낮추고 이 수익화 전환하는 전략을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 코인, 이 장안의 화제죠. 이 폴리메시 코인 굉장히 폭발적인 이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 현재 흐름 보시면요, 이전 이 고점 구간까지 물량을 정리를 해주면서 지속적으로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다는 것은요, 앞전 이 고점을 뛰어넘는 신고가 갱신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, 다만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점은요, 이 RSI 지표가 이 과매수 구간, 이 구간에서 머물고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이렇게 추가 낙폭 나오는 것은 인지하셔야 한다라는 것이고, 이 5일 이평선과 이 22평선 이격도가 굉장히 크게 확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는요, 단발성으로는 끝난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폴리메시 코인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요, 앞전에 이 장대 양봉의 midline에 700원, 이 700원 기점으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 이 구간을 지켜준다면 추가 상승 단기적으로 빠르게 치고 올라갈 수 있으며, 이 구간 이탈 시에는요, 이 다음 되돌림 자리, 이런 구간에서 추가 물량을 받으면서 이 turnaround 하는 이 매도세가 줄어들면서 이 손바뀜 세력, 이 진입하는 구간에서 진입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언급드리고 있는 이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테마, 이 체인링크, 폴리메시, 그리고 이외에도 아발란체, 하이파이 등 RWA 코인 메타로 이 큰 수익화 매매 전략을 함께 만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요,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-5880-8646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